인생은 결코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재밌게 살든 답답하게 살든 그 선택은 우리 자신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재밌게 사는 것을 선택한다 해도 삶을 재밌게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즐겁게 사는 것도 개인마다의 전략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생에서의 즐거움은 우리의 마음가짐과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과연 어떤 태도로 살면 인생이 재밌어질 수 있는지 스스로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을 재밌게 사는 방법 첫 번째, 미루지 말고 행동에 옮겨라. 이를 미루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해야 할 이유는 단 하나지만 하기 싫은 이유는 수십 가지입니다. 의지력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미루는 것은 습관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일을 미루면 미룰수록 일이 더 하기 싫어집니다. 무엇을 하든 항상 지금 처리하자 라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빠른 행동을 취함으로써 속도가 붙고 속도가 잘 나갈수록 재미도 생기게 됩니다. 또 언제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 일을 일찍 시작해 놓는 것이 항상 유리합니다. 두 번째, 탓하지 말고 책임져라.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것은 생산성을 낮추는 요인입니다. 길에서 벼락을 맞았다고 하늘에 원망해도 소용없는 것처럼 이는 인생 전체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태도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항상 외부에서 찾는 사람은 아무런 개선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해결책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부정적인 사고만 쌓이게 됩니다. 자주 남을 탓하는 사람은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괴로움을 안겨줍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자기 탓만 하진 마세요. 분명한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취미에 빠져라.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는 것은 그만큼 그 일이 재밌다는 의미입니다. 재밌다는 것은 자신이 좋아하고 흥미를 가진 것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취미가 재미있는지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라도 상관없으며 다른 사람들이 하찮게 여겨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강하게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입니다. 취미에 몰두하는 것은 행복감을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새로운 도전을 즐기세요. 저는 요즘 마트에 갈 때마다 항상 다른 과자를 사 먹고 있습니다. 뭐 특별히 과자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맛이 궁금해서 처음 보는 것들 위주로 구매합니다. 물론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다양한 것들을 시도하다 보면 시장을 보는 눈이 좋아지고 나만의 시각이 형성됩니다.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는 과정에는 이러한 도전과 실패가 빠질 수 없습니다. 새로운 활동이나 도전을 시도해보는 것은 우리를 더욱 흥미진진한 인생으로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야에서 새로운 경험을 쌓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거나 뭐 다른 문화를 체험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오늘은 인생을 재밌게 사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뭐 혹시 지금 인생이 좀 지루하시다면 이 네 가지 방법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